치과 치료하는 명이. 명이는 말하면 안 돼? 혀 씹을 수도 있어. 마취 중이야. 우리 설이는 이빨 잘 닦아야 돼, 안 닦아야 돼?
저는 치카 없는 소설.
<laughs>
저는 아니 저는
설이는 다 이빨 하나도 안 썩었다고 했지?
저는 충치 없는 소설.
너는 말하면 안 돼? 충치 많다고 했지? 어, 꼬덕꼬덕.
형아는
응.
충치 있는 형아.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 <laughs> 그래서 설이는 충치가 없어?
응.
좋아? 아팠어, 안 아팠어 지금? 고개로만 얘기해. 아프면 끄덕끄덕, 아니면 안, 이렇게 이렇게 저러절래. 아팠어? 근데 또 해야 한다니까 그대로 있어야 돼? 지금 긁어낸 것 같아 그냥. 너 신경치료도 해야 된대. 알았지?
나를 뽀뽀해자. 아, 누가 소설인게.
소설이가 여러분 치아 관리 잘하세요 그래.
영원 치카 정리 잘해요.
치카치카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치카치카 잘돼요.
빠이빠이.
아.
소미도 빠이빠이 해줘야지. 어, 끌게.